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맛있는 츄잉 캔디를 들고 왔어요. 츄잉 캔디가 아이셔인데 이게 얼마나 쓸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데 용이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오늘은 게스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게스트가 이거입니다. 하나씩 먹습니다.
야, 이거 친 거 아니냐?
누가 쓴 게 될지, 누가 쓴 게 될지.
자, 일단 저는 첫 번째 걸 먹어봤는데 그렇게 저는 아이스를 많이 먹어봐서 그렇게 시지는 않더라고요.
자,
까지마.
자, 어쨌든 이렇게 츄잉 캔디가 있는데 여기가 제 거예요. 여기가 종이님 겁니다. 오늘은 츄잉 캔디 먹방이지만 소믈리에 같은 그런 먹방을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이셔, 예.
먹을게요.
자, 주세요. 제 거 왜 떨어뜨려요? 님 먹어요. 님도. 일단 향으로 맡아봐선 딸기향이 나는데요.
딸기향. 이 딸기 맛이거든요, 여러분.
딸기향이 심하네요. 진짜 새콤달콤한 딸기맛.
무단지에 가까운 마트에서 팝니다, 여러분.
일단 먹어볼게요. 야, 장난해? 저는 신 거를 잘 먹어서 그런지 신게 안 느껴지나요? 어떻게 된 걸까요?
나 내가 제일 신 거 먹는데 아까? 아까 내가 이것보다 더 세서 맛있어.
이거 저에 비하면 그 비타민 있잖아요. C 그거 같아요.
여러분, 드디어 용이가 이빨을 뺐습니다.
헤이. 어금니 뺀 기념으로 아이셔 슈잉 캔디를 먹을 거예요.
자, 보여줄게.
야, 안 돼, 안 돼, 안 돼, my 어금니. 안 돼, 하지 마.
야, 냄새.
그래서 세 개를 먹을 건데 그 중에 제일 쓴 거를 한번 찾을 거예요.
용이가 만든 총. 제가 만든 총.
나와.
자, 종이 작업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골라서 다 씹을 때까지 한 얘기 좀 할게요.
다 씹었나요? 난 만들고 있어야지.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깜짝.
뭐가 지나갔어요?
이걸 풀러서 이제 세팅을 해서 저희가 추잉 캔디를 다 먹을 때 동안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하나 더 먹어야죠.
나 좋은 생각 났어. 다 탑탑에서 뺀 수만큼, 아니, 주사위를 던졌어. 그래가지고 탑탑에서 뺀 수만큼 아이셔를 먹는 거야.
에이, 안 돼요. 너무 쉽네. 벌칙은요, 지는 사람이 딱방 한 대 맞는 겁니다.
아니, 일단 한 개 한 개씩 남겨두고 진 사람은 아이셔 두 개 다 먹기 한 번에.
세 개째 먹었거든요, 지금 제가. 그래서 이걸 세팅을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전 지금 한 개 다 먹었는데요.
그래요? 저 지금 두 개째인데요. <laughs>
네 개째야.
자, 어쨌든 저는 이제 씹어야 됩니다.
두 개째네. 세 개째네.
이제 씹습니다. 아까보다 더 안 신 거 같기도 하고.
자, 다 먹었습니다. 자, 두 번째 개봉박두.
여러분, 이게 제일 신 것 같습니다.
개봉박두.
근데 뭐 그렇게 쓰지는 않은데요? 그쵸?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먹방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2편에 또 봐요.
그 전에 이것을 하시죠. 세팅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다듬어주세요. 지금 옆에 있는 분은 저 동생이다. 파이어 종이라고 치시면 나오는 종이 지오메트리라고 치면 됩니다.
종이 지오메트리입니다. 이가 아니고 시요.
어쨌든 바로 게임을 시작하죠.
고고싱!
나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주사위가 있어야죠.
그냥 합니다. <laughs> 그냥 합니다. 해요.
그래서 죽으면 나 벌칙 뭔지 알겠어.
뭐야?
이거 떨어졌잖아? 그러면 끝.
그럼 끝.
네, 남은 수만큼 먹는 거야.
와, 잠깐만, 너무했다. 이번 한 먹방은 짜릿하겠는데요? 그래도?
나 벌칙 알겠어.
오!
이거 쓰러지면 여기 있는 거 다 먹는 거야.
아, 싫어. 그냥 빨리 해.
위험하죠? 빠라빰빠람 빠라빰빠람 빠라빰빠라 빠라빰빠람.
예. 또 끝?
갑니다.
어, 뭐야?
예!
사기네? 오, 넘어질 뻔했어요. 흔들리는 거 봤습니까? 아싸, 끝! 자, 벌칙자에겐 딱밤을 드리겠습니다.
아이셔 두 개 먹기. 한 번에.
아닙니다. 머리 들으세요. 여기서 끝!